타쿠미 베이트릴과 합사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바다 낚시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최대 드랙력 8kg을 자랑하며 기어비는 6.3, 1입니다. 우핸들 타입이라 오른손잡이 분들에게 편리하죠. 크기는 13x12x6cm로 컴팩트하게 제작되어 휴대하기 좋습니다. 재질은 나일론, 플라스틱, 금속으로 내구성도 뛰어난 편입니다. 특히 합사 100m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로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초보자나 가성비를 중시하는 낚시 애호가에게 적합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용 후기로는 캐스팅보다는 선상 낚시에 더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으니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낚시 경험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DEUKIO 대륙 스텔라, 선상, 갯바위 바다 낚시 민물 공용 스피닝릴입니다. 이 제품은 바다와 민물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낚시릴로 기어비는 5.2, 1로 부드러운 회전을 자랑합니다. 좌우 핸들 겸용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특히 추가 스폴이 제공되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는데요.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튼튼해서 신뢰감이 듭니다. 여러 사용자들의 후기에서도 부드러운 회전과 안정감을 호평하고 있죠. 그러나 릴의 체결 부위가 두꺼운 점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낚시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나 취미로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다이와 프로슈터 스피닝릴입니다. 이 릴은 바다와 민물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멀티 기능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사이즈 옵션이 있어 2000부터 5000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개인의 필요에 맞춰 골라 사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우핸들과 좌핸들 겸용이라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또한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릴링이 부드러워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용자는 내구성 문제를 언급하기도 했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